오늘 딱 걸렸.
오케이, 점점 되고 있네요. 아, 집중하느냐고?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전병력 집합하라.
자, 빨리 빨리. 준비 끝났습니다.
아, 집중하냐 말을 못했네요.
말씀해 보십시오.
죄송합니다.
뭐라고요? 출동이다.
아, 시즈 잡어. 자, 딱 잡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엔진 소리 죽이는데?
적이 우릴 공격해온다.
딱 잡어. 잡어.
정면으로 맞서자.
잘 딱 잡어.
오마카도.
그렇지. 딱. 스톰이 아니고, 이야, 간다. 온다, 씨.
임무 조건을 완료했습니다.
예.
용감하게 싸웠다, 동맹이야.
이 정도는 해야지 좀 할만하구만. 나노투사기. 레이너. 전투순양함. 공학연구소. 궤도낙하. 군수공장. <clears throat> 협동전 바로 가도록 하죠. 어, 캐리건. <clears throat> 캐리건 괜찮습니다. 일 레벨이네요. 캐리건. 어, 연인의. 오, 이런. <coughs> 오, 좋아. 연, 연인의 협동전이라 괜찮은데요? 연인의 협동전. 아, 인자. 아, 이 레이너의 인자한 미소. 아, 좋습니다. 근데 이 마우스가 안 보일 것 같은데. 잠깐 설정을 하도록 하죠, 그럼. 마우스 커서 표시. 이제 보이시죠? 아마.
이번 임무의 조건 확인 결과 주 목표가 살아남도록 보호해야 합니다.
얘, 얘, 보, 바, 얘 방어해야 돼? 아, 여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기. 네 군데 막아야 되네요. 서플 바로 지어야 돼.
깜짝이야.
아, 서플 늦은 것 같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투서플 바로 올리죠. 항상 하던 대로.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아, 그래도 이번에는 좀 잘 맞췄네요.
아, 예.
이제 barrack으로 올려. barrack으로 올리고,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얘는 채취.
예. 후방 지원 대기 중.
가스 올리고, 멀티가 두 개가 더 있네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행히. 그러니까 이쪽은 저희가 막아야 되는, 이쪽은 제가 막아야 되는 거고, 여기가 이제 자네들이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two barrack 올려. 이 미션 한 번도 안 해봤는데 나?
예, 예, 대장.
사원 방어하는 거. 한 번 나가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과연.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열심히 일해라 나의 노동자여. 상대 지금 시야가 보이는구나. 내가 시야가 제가 보이는군요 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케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어는 뻥, 방어죠. 방어.
뭔 일 있어요?
미션이 미션이 방어면 벙커링이죠.
부속 건물 완성.
방어면 벙커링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메딕 줄, 마린 줄 뽑고 미리미리 서플 안 막히게.
무슨 일이죠? 갑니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어디?
부속 건물 완성.
안 보여. 아직 극초반인데 벌써 와? 아, 온다. 여기다. 여기.
다음은 누구? 계속.
마린 들어가 있고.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예.
팩. 더 올려.
네. 자, 빨리 빨리.
필요하면 언제든지 공습 명령을 내릴 수 있어.
마음대로 하세요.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중앙으로 모아놓고 유닛을
준비 완료.
벙커.
시키면 해야죠.
오네요.
예.
들어와.
적대적인 테란이 있는걸.
덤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벙커의 힘을 보여주지. 갓 벙커. 나이스. 벙커 갓.
대장님.
불곰 마린.
에이, 깜짝이야.
서플 올리, 서플, 서플 올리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스씨비 추가.
광물이 부...
온다 또. 괜찮아요. 어?
발버둥 쳐야 소용없다.
뒤질라고.
에이씨들이 움직인다.
이 새끼들 뒤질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자식들 죽을라고 환장을 했나.
안 좋은 일인가요?
바로 올려주고 메카닉 제작할 겁니다.
예, 알았다고요.
버티기는 메카닉이죠. 아, 스타 가면 안돼.
출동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시키면 해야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엔지니어
부속 건물 완성.
언제든 좋습니다.
하나 나오고
시간 낭비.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들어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원래 기본으로 투벙커씩 갖고 시작해야 되는데
에이, 깜짝이야. 여긴 못 지켰는데요.
서플 좀 치자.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새로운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What?
그렇다면 처치해야지. 빠르게.
광물이 부족합니다.
땅크, 버티긴 땅크야.
예, 예, 대장.
버티긴 땅크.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나 점막에 못 짓잖아. 아, 지을 수 있네요. 같은 팀이라.
아, 예. 예, 대장님.
What? 수리해.
알겠습니다.
버텨. 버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갓. 캐리건 있었지? 얘네 맞다.
적의 생체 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어. 도와줄게요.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여기는 히페리온.
에마토. 혼종 잡고
함선 이동.
준비 끝났습니다.
좌표 확인.
말씀해 보십시오.
여기 앞에다 딱 시집하고.
안 좋은 일인가요? 그렇게 하죠. 아이씨고.
어이구.
예, 예.
에스씨비 죽겠다.
에이, 깜짝이야.
Medic. What? 히페 일로와. 뒤질라고. 히페한테 깝쳐? 히페 날아가겠다 이제. 아, 벙커 더 지어놔야 되겠는데.
계속하세요. 아이씨고.
드디어 시작이군.
삼 번 컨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안 좋은 일인가요?
What?
공허 분쇄자가 감지되었습니다.
병력으로 싸워야 되겠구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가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제, 제, 조, 조, 조져야 돼, 저거. 쟤 조져야 돼. 조지러 갑니다, 제가. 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새끼 뒤질라고. 탕 박어.
드디어.